파란 매미.
멀리 여기.
노랑.
두 개지. 이거 이제 다 본인 거.
아,
노랑.
아니, 안 했어, 아직.
아, 아,
그렇죠.
가져가세요.
멀리
붙인 거 다 본인이 가져가셔야 돼요.
먼저 가져간 사람이
본인이 가져가는 거야.
난감하네.
1등이에요?
아니요.
여기 하나 줘야지.
자기,
아니
자기, 자기
자기, 자기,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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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격 보이네 다들.
차례. 아.
근데 여기를 줘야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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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성격 보이네 정리해가면서
자기 손에 하나도 없으면 1등이에요.
아, 그래요?
1등 손 높이. 아!
그 다음에 나, 나.
통과!
통과.
빨강.
아, 이걸 정리하시면 딱 이렇게.
아니야.
노란 매미.
이렇게 놓고, 나 내가 빨강 놓고, 일단.
응. 또
만세.
파란 매미.
난 내가 가져가는 게 만, 좋은 거잖아.
이거 내려야 돼.
아니구나.
오.
파란 거다.
아, 지금 어디다 놔야 되나 지금 보는 거요? 어우, 이게 자석이.
매미.
어, 그래서 달라붙으면 안 되는구나.
여기 두 장.
그렇지.
달라붙으면 가져가는 거네, 내가.
그러죠. 달라붙으면 가져가야죠.
아, 빨리 가져가, 가져가.
없으면 1등.
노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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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랑.
어? 빨간색.
빨간. 난리 나네, 여기.
또 해.
자기 해, 뒤집어. 뒤집어.
어디?
이렇게 용감하게,
노랑.
노랑 나.
이렇게 용감하게.
왜? 나 다음에 여기를 해야 되는데
나, 나
아니,
왜 먼저 해?
끝났어.
끝났잖아.
아, 끝났어?
없잖아, 자석이.
어.
아, 매매자 제대로 올려.
용감하게.
아니, 가만있어 봐, 이제.
그래도,
됐어.
그래서 싸움 나는 거야.
이럴 때는 어느 거예요?
두 마리.
두 발.
두 마리 놓는다.
빨강, 파랑.
빨강하고 파랑하고.
아니 아까 여기 여기 두 개가 다 내가 놓은 거야. 노란 매미. 노란 매미 내가 놓은 거야.
붙을 가능성이야.
두 마리.
두 마리. 자, 놓으세요.
노란 거, 파란 거, 노란 거.
그다음 파랑 하나 더 놔야 돼.
노란 거. 파란 거는 난감하네.
파랑 하나. 어느 쪽으로 가든.
난감.
자, 조심해가지고, 조심해가지고, 조심해가지고.
던질 수밖에 없다.
나 오늘 가위바위 잘 못하는데 오늘 계속 이기네.
그러게.
됐어요, 됐어요.
가위바위보를.
손 떼버려요.
아,
아, 예.
아 이렇게 자석을 놓고.
예.
아, 달라붙었다.
빨리 가져가!
그러면 오늘 재밌어요.
빨리 가져가! <laughs> 놓기 전에 가져가.
오늘 쉽지 않는데 재밌어.
네.
빨리 이쪽에다 놓고 이걸 가져가.
가져가고 놓으면 되잖아.
어. 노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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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랑이잖아.
가져가고.
아, 파랑이야?
그렇죠.
아니, 아니, 파랑,
아까처럼
아.
어, 파랑. 이거 가져가라니까?
아, 왜 가져가?
두 개.
달라붙은 거 가져가는 거야, 본인이.
카드 예예요. 수업 시작하기 전에
빨강.
진짜 성격 나온다.
이렇게 네 개씩 네 개씩만 나눠주시면 되고 그리고
네.
아, 왜 빨강만 나와?
적응, 적응 자기 오른쪽에
빨강하고 노랑만.
벌써 아니야.
놓고
노랑.
그다음 빨강.
이제 또 이제 웃다가 카드
빨강.
아니, 좀 이따 하고 빨강.
뒤집어서 매미 놓으세요 그러면 아까처럼 이렇게.